이거 드리려고요.
어, 이게 뭐예요?
아니 뭐 좀 있으면 정희 씨 생일이시기도 하고 겸사겸사.
너무 이쁘다. 어, 감사합니다. 진짜 잘 낄게요.
<laughs> 우리도 해볼래요?
아, 이거요?
아 왜 그냥 재밌잖아요. 해봐요 그냥.
아, 저 몸치여서.
내가 알려줄게요. 정, 정혜 씨, 아, 다리 먼저 털어야 된다니까요. 이거 이게 들어가면 어떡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정혜 씨, 아, 오른다리 털어야 된다니까요.
네?
그래야 대칭이 맞는다니까.
아, 맞다, 맞다, 맞다. 죄송해요.
시작. 정혜 씨! 아, 기본적으로 이거. 아, 됐어요. 그냥 저 집에 갈래요.
에? 아, 진세 씨.
집 가서 연락할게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잘 낄게요. 감사합니다.
정혜 씨 지금 혹시 껴볼 수 있어요?
아, 지금요?
네. 어, 딱 맞네. 어. 네.